Hold me close till I get up. Time is barely on our side. You know. 코님이 아야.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밥이랑 마늘장아찌 감자볶음 두부 샌드위치 오리고기 나와서 누나 아 좋아 음. <laughs> 맛있어 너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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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오>, 미쳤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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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무화과가 아니야. 무화과 나무 보여? 나무가 이렇게 커. 이게 무화과 나무예요. 삼켜먹는 거 아니지? 호랑박 먹는 여보. 여기 저녁엔 소고기 구워 먹어야지. 자랑하지 마 먹을 거 자랑하지 마. 나 운다. 나 운다 했다. 먹을 거 자랑하지 마라. 와 저기 위 무화가 진짜 잘익는거 있는데 저기 어, 적당히 먹을게 나봐. 나두 개밖에 안 먹었어요. 아마.

와와 와, 이거 흙 덩어리인데? 헐 어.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우데이와달 익은 게 진짜 끝나네 찐맛이네 진짜 맛있네 우와! 달리는 게 진짜 맛있어요! 나 무화과가 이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는데, 나 무화과를 좋아하기는 하는데 무화과가 이렇게 맛있다는 건 처음 알았어, 홀! 진짜 맛있는데요? 진짜 내가 먹어본 게 역대급이야, 진짜 맛있어. 얘는 상큼 상큼이야 상큼 달콤이거든 새콤 달콤 저거는 그냥 설탕 덩어리야 으로 네.